어, 이십이 회. 자, 오, 오빠가 내 옆에 있는데 네 명 중에서 몇 번째로 게임을 하실래요?
빨리 마지막에.
맨 마, 네 번째 좋아요. 왜냐면 첫 번째 하고 그러면 떨려서 잘 안 되는데 맨 마지막에는 여유가 있어. 그래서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앞으로. 네 번째 앞으로. <laughs> 제가 정확하게 네, 시간을 재기 위해서 이렇게 스탑워치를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마이크는 안 드릴게요. 마이크 드리면 이거 스피커 터지니까 마이크는 제가 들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아까 봤지? 내가 하는 거. 송정! 크게 해야 돼요. 중간에 송정! 아! 이러면 탈락이에요. 아셨죠? 괜찮죠? 준비됐나? 오빠 준비됐어요? 네, 좋아요. 혹시 심장질환 없지, 오빠? 어, 좋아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송정 준비 시! 오빠 몇 회라고? 이십이 회 어딨어? 이십이 회. 이십이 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야.
둘둘이라 갖다 둘배 맞잖아.
어? 어, 그렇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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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알았어, 알았어. 둘둘 치킨 생각난다. 치킨 먹고 싶다. 말이 많아. 자, 준비. 시작!
성!
아니, 오빠, 송 말고 정자를 크게 하라고. 앞에서 기운 다 빼면 뒤에 가서 어떻게 하려고 그래. 송정! 알았지, 오빠? 이십이 회 오빠 술 좀 그만 먹여라. 많이 취했다. 아. 자, 준비하시고 시작!
성정!
일 초! 일 초. 야, 그래도 오빠 이거 들고 있어. 현재 일 등인데 오빠 이 초 이상 나오면 전달하고 들어가면 돼요. 어, 들어가.